번외 퀴즈가 한 개 더 남아있다고 하는데 류진 언니만 맞춰보는 거 어때요?
어.
멍멍. 음.
어, 어! 이거 같아.
강아지?
아닌가? 뭐야 저 털복숭이는. 아.
아니?
네. 아, 이거 잘, 잠깐 이거 잘못 그렸어요.
왜 화가 났어? 없잖아.
아, 이거, 이걸 못 맞춰요?
라이언.
아, 이거 귀 아니에요.
호랑이.
귀가 아니에요?
이거 아니라고?
뭔데 귀가 아니면?
아, 네. 맞추고 있어요, 지금.
호랑이래.
맞추고 있다고 내가?
네.
알 것 같아.
거기서 좀 생각을 해보세요.
무슨 생각을 해야 돼?
호랑이가 말을 하죠.
이날치 선배님의 말을 한다고?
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?
이 어흥. 아니요, 비슷해요.
아, 류진, 류진.
네, 맞아요.
으르렁. EXO 선배님. 이게 뭐야?
야. <laughs> 왜?
왜 뭐야?
야. 왜 호랑이가 이렇게 말하는 거 아니야?
호랑이가 으르렁거리나?
야, 너 그렇게 이쁜 옷 이렇게 멋있게 춤추고. 아니, 작가님이 이렇게 그리라고 하셨거든. 아닌데.
넌 그냥 그대로 있어. 지워버리자. 그림자 내 안에 깨어나 널 보는 두 눈에 불꽃이 타. 물러서지 않으면 다쳐도 몰라.
제 학창 시절에 그 흥은 멈출 수가 없어요.
이거 육 학년 때 나왔어.
그 옛날에 알던 그 노래의 흥은 내 디엔에이가 기억하는 그 춤은.
열세 살 때 나왔어. 근데 이, 이게 왜
건강, 행복, 즐거움.